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인 에스겔 이십육 장은 이스라엘 국가의 북쪽, 즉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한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어, 지중해 해변에 위치한 항구 도시 국가인, 어, 두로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입니다. 어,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는, 어, 도시의, 어, 그런 영토는 작았지만, 어, 국제무역 도시로 지중해의 해상무역을 주도하는 영향력 있는 큰 도시 국가였고, 어, 그 당시 주변의 여러 나라 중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이 두로는 공업과 기술이 발달하여서 다윗과 솔로몬이 궁전을 지을 때 그곳으로부터 건축 재료와 건축 기술자들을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어, 두로는 주전 오백구십사 년 바벨론에 대항하는 예루살렘의 반동을 선동함으로써 예루살렘과 두로 모두의 멸망을 재촉하였습니다. 이 두로는 도시가 두 곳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한쪽은 지중해 동편 해안에 있는 성읍이고 또 하나는 해안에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진 섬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바다로 나갈 때는 섬을 이용하고 또 육지로 들어갈 때는 본토에 붙어있는 항구를 사용할 수 있어서 해상과 육상 무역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보다 더 유리한 장점은 군사적인 이유에서 전쟁이 벌어지면 섬으로 피신할 수 있었고 또 그 섬은 여간에서는 정복하기 힘든 난공불락의 천연의 요새였습니다. 이 두로는 경제적인 부유함과 또 군사적인 강점을 모두 갖고 있어서 두로의 왕과 주민들은 자신감이 충만했습니다. 수백 년에 걸쳐서 지중해 동쪽 해안에서 무역활동을 통해 축적한 부와 재산은 그들의 관심을 영적인 것보다는 세속적인 탐욕에 몰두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다음의 이유로 두로를 심판하시는데 첫 번째는 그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며 기뻐하였습니다. 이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두로는 바벨론에 멸망한 이스라엘을 보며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어, 무역의 경쟁 상대였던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모든 이권들과 주변들과, 주변 국가들과의 무역과 경제를 자기들이 차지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오랜 동맹국이었고 바로 이웃한 나라임에도 남의 고통을 자신의 이익을 얻는 기회로 삼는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당신의 심판으로 멸망할지라도 그것을 보며 이웃의 아픔과 고통을 보고 좋아하는 자들을 결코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어려울 때 그것을 이용하여 내가 득을 보려거나 그 아픔을 드러내어 더 고통을 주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두로는 그들이 가진 재물과 나라의 부강함으로 교만하였습니다. 이십오 장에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이십오 장에서는 암몬과 모압, 그리고 에돔과 블레셋, 이 네 나라에 대한 심판을 간략하게 다루고 있는 반면 두로는 이십육 장과 또 앞으로 보게 될 이십칠 장, 이십팔 장에 걸쳐서 그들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그만큼 주변 국가에 미친 영향력과 죄악이 깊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을 볼 때 두로의 왕이 얼마나 교만하였는지가 잘 나타나고 있는데, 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어, 두로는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해상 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부유하고 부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에 두로의 영향력은 지중해는 물론 아프리카에까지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래서 두로의 왕은 하나님께 대적하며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반역한 사탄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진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그 견고하던 바다의 섬이 얼마나 황폐하게 바다에 삼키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내가 무역한 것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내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며 그 재물로 신을 삼고 난공불락의 견고한 성에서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교만함은 그 재물과 함께 그 성과 함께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한때 강성했던 나라, 견고한 성읍도 그들이 행한 대로 멸망할 때가 있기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미리 생각하며 자신을 돌아보며 돌이켜야 하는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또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인 줄 믿습니다. 역사의 심판은 서서히 도는 수레바퀴와 같아서 오랜 세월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악과 우상숭배의 벌이 즉시 임하지 않는 것을 보며 점점 심판을 잊어버리게 되고 죄에 무감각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행위를 잊지 않고 심판하십니다. 이 세대에도 죄악은 깊어가지만 사람들은 심판에 대한 아무런 이해도 감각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어느 날 우리에게 도적같이 임할 것입니다. 그때에는 우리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으로 우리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우리 세대가 섬기는 수도 없이 많은 우상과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된 교만한 교만이 가장 큰 심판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우린 이미 성취된 두로의 심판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바르게 세워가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그동안 내가 믿고 의지하며 교만했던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내려놓으며 오늘의 내가 있도록 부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성했던 두로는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나라였습니다. 유리한 지리 조건과 그것으로 인한 왕성한 무역과 국력의 부강함은 감사해야 될 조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이루었다 생각하며 교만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였습니다. 주님, 혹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을 마치 내가 이룬 것처럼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또한 다른 사람의 고통과 어려움에 함께하며 감싸주기보다는 말로나 행동으로나 더욱 고통스럽게 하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겸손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